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이비드입니다. 어, 이제 벌써 두 번째 어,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어, 신입 개발자가 기술 면접에서 어, 반드시 대답해야만 하는 필수 질문 두 번째 시리즈 closure입니다. 네, 어, 사실 closure라는 것에 대해서는 워낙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단순히 이름을 들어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closure라는 개념이 어, 정확히 어떤 것인지 설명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오늘 어, 저 데이비드와 함께 <clears throat> closure에 대해서 명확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먼저 closure에 대한 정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closure라는 것이 도대체 왜 만들어졌는지 그 목적, 그리고 그 목적을 실제로 활용하는 활용 예시까지 알아보겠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그러나 closure가 가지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 한계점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의, 목적, 한계 이 순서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먼저 정의입니다. 어, closure란 아유, <coughs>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closure를 부를 때는 함수가 리턴한 함수를 closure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것은 어, 정확한 정의는 아닙니다. 어, 엠디엔에서 정의를 한 것을 한번 살펴보면요. closure는 어, 독립적인 변수, 자유변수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변수를 참조하고 있는 함수를 말합니다. 혹은 어, closure는 영역이기도 한데요. 그 영역 안에 선언된 함수는 선언될 때의 환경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가실 텐데요. 여기 아래 코드를 통해서 어, closure의 정의에 대해서 자세히 이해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해당 코드를 보시면 어, getClosure란 이름으로 어, function이 하나 선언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function은 어, var freevar라고 해서 이 freevar라는 변수를 선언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새로운 익명 함수를 어, 리턴하고 있죠. 이때 이 익명 함수는 이 함수 scope 내에 있는 freevar라는 선언된 변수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 참조하고 있는 이 익명의 함수를 우리는 바로 closure라고 부릅니다. 아래 보시면 어, closure라는 변수를 선언했는데요. 이 선언한 변수에 getClosure라는 이 위에서 선언한 함수를 실행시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getClosure를 실행하게 되면 리턴 값이 뭐죠?
<clears throat> 그렇죠. 리턴 값이 함수죠. 즉, 이 closure라는 변수 안에는 이 getClosure의 실행의 결과, 즉 실행 결과 리턴한 그 값, 즉 function, 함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closure는 지금 함수인 상태인데요. 바로 이 함수가 이 freevar라는 독립 변수, 독립적인 변수를 참조하고 있는 익명의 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익명의 함수를 closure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어, 한번 이 closure를 실행시킨 결과를 확인해 보면요. 어, 그 결과가 콘솔에 어, independent라고 이 freevar에 할당된 string 값이 찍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getClosure를 실행시키게 되면 익명 함수를 리턴하는데요. 이 closure라는 새롭게 변수를 만든 곳에 getClosure를 실행시킨 값을 할당시키면 이 closure에는 바로 이 익명 함수가 할당이 되게 됩니다. closure, 즉 리턴된 익명 함수를 실행시키면 독립적인 자유변수 freevar를 참조하여서 그 값을 리턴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그럼 closure라는 것은 결국 이 자유변수 freevar라는 변수를 참조하고 있는 익명의 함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closure에 대해서 무엇인지 조금 정의에 대해서 이해가 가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두 번째, closure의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Closure의 목적은 어, 첫 번째는 어, 우선 변수를 숨기는 것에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어, 변수를 숨긴다라는 말이 잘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여기서 숨겨지는 이 변수가 바로 위에서 알아본 자유 변수입니다. 즉 독립적인 변수를 말합니다. 이게 어디서 유래된 것이냐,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필요한 것이냐를 세, 살펴보면요. JavaScript라는 언어의 특성상 그 언어를 활용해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을 하게 될 경우에는 보통 프로토타입이라는 것을 통해서 객체를 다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객체를 다루게 되죠. 어, 그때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이 프로토타입을 통해서 객체를 만들어 나갈 때 어, private variables, 즉 어, 독립적인 굉장히 사적인 변수, 즉 숨겨야만 하는 변수에 대해서 접근 권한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는 사적인 변수, private variables라고 해서 어, 외부에서 참조가 불가능하게끔 만들고 싶은데 변수에 대해서 외부에서 참조할 수 없는 변수를 만들고 싶은데 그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특수한 어떤 스킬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 skill이 closure입니다. 아래에 코드를 통해서 자세한 설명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우선 person이라는 function, 즉 constructor가 선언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constructor 내부에는 어, this dot underbar name이라고 해서 이 underbar name이라는 변수가 선언되어 있고 여기에 name 값이 할당되어 있는 것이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underbar name이라는 것은 보통 컨벤션인데 어떠한 어떠한 것을 의미하는 컨벤션이냐? 나 이 변수 private variables로 쓸 거야. 즉 사적인 변수로 쓸 거야. 즉 공개하고 싶지 않아. 변수 이 변수 숨길 거야. 숨기고 싶은 변수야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this dot underbar name을 통해서 underbar name이라는 변수에 들어가 있는 값, 그리고 즉 이 underbar name이라는 변수는 숨기고 싶은 변수라는 뜻이죠. 그 밑에 프로토타입 통해서 say hi라는 method를 선언해 주었습니다. 이 method는 함수인데요. Hi, my name is 하고 이 this dot underbar name에 할당된 그 값을 어, 연결해서 인사를 하는 say hi 하는 function입니다. 즉 method, method죠. 제가 그 밑에 David라고 해서 제 이름이죠. David라는 어, 변수를 선언하고 거기에 이 person이라는 constructor를 실행시켜서 어, 그 파라미터로 David라는 string 값을 주어서 실행의 결과로 instance를 만들어내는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 instance를 이 David라는 변수에 할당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 David는 say hi라는 method를 갖게 됩니다. 즉 david dot say hi를 실행시키게 되면 hi, my name is David 이렇게 string 값을 찍어내게 되죠. 근데 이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어, 저는 이 underbar name이라는 것을 컨벤션으로 이름을 지었기 때문에 이 underbar name이 이 underbar name의 값이 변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변하는 것이 싫어요. 하지만 이런 형식으로 코드를 작성하게 된다고 하면 david dot underbar name은 이렇게 필립이라는 string 값을 새롭게 할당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접근이 가능하죠. 만약에 이렇게 필립이라는 string 값을 underbar name에 다시 할당한 뒤에 David say hi라는 method를 실행시키게 되면 그때 우리는 hi, my name is Philip 이라는 결과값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값이 아니죠. 즉 무슨 말이냐? private variables는 private하게 쓰고 싶은 거예요. 즉 숨기고 싶은 거죠. 숨기고 싶은 건데 숨길 수 없게 되었다? 문제가 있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바로 closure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closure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냐? 아래 코드를 확인해 보시죠. function say hi라는 method를 바로 선언했습니다. 이 function을 선언했는데 이때 name이라는 파라미터를 받고 있고요. 이 파라미터는 underbar name이라는 변수에 할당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 underbar name이 우리가 private하게 사용하고 싶은 variable, 즉 변수죠. 이 변수에 어떻게 접근을 하냐? return function, 즉 익명 함수를 return해주는 어, 방식. 혹시 기억나시나요? 익명 함수를 return하는 것 언제 사용했죠? 그렇죠. Closure죠. 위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바로 이 return function, 이 익명 함수는 console log 안에서 underbar name을 참조하고 있습니다. 이 underbar name은 private variable이죠. private variables를 private variable을 참조하고 있는 이 익명의 함수가 바로 closure입니다. 이렇게 closure를 활용하게 되면 아래에 var David라고 해서 어, 새롭게 변수를 선언한 뒤에 say hi method, 이 실행의 결과값을, 즉 익명의 함수를, 즉 closure를 이 David 안에 할당해 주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say hi를 실행시키게 되면 hi, my name is David 라는 결과값을 얻게 되죠. 여기서 앞에 코드와 가장 큰 차이점이 나옵니다. 우리가 private하게 변수로 만들고 싶어 했던 바로 이 underbar name이라는 변수는 private하기 때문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david private 이 david underbar name이라는 방식으로 접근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필립이라는 string 값을 이 david underbar name에 아무리 할당하려고 해도, 실제 할당한다고 해도 say hi를 했을 때의 결과값은 hi, my name is David로 바뀌지 않는다는 소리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바로 이것이 closure를 활용하는 목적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예시에 대해서 하나 더 살펴보겠는데요. 반복문 변수값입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 문제 상황을 한번 살펴보시죠. 아래 코드를 보시면서 어, i라는 변수가 선언되어 있고 for문이 돌아갑니다. 이 반복문이 돌아갈 때 그 안쪽은 setTimeout이라는 어, 브라우저 에이피아이를 호출했고요. 어, 이 안에는 익명의 callback function, callback인 어, function이 들어있고 console log i, 즉 밖에 이 for문에서 선언한 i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이 for문, 즉 반복문을 실행하게 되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까요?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for문이 시작이 되면 첫 번째 setTimeout이 실행됩니다. 이 실행되게 되면 익명 함수가 이 안쪽에 callback function이죠. 이 익명 함수가 영 점 일 초가 지날 때까지 백그라운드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타이머 영 점 일 초가 전부 지나고 나면 대기하던 이 익명의 callback function, 익명 함수, callback, callback은, callback function은 task queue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set timeout이 다시 실행이 되는데요. 이때는 i가 일이 되겠죠. 왜냐면 플러스, 플러스 일이 되었으니까요. 이 두 번째 set timeout이 실행될 때도 첫 번째 set timeout과 마찬가지로 callback function이 백그라운드로 갔다가 영 점 일 초 후에 task queue로 내려오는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쭉 가서 열 번째까지 모든 set timeout이 실행되면 최종적으로 모든 set timeout이 실행되고 나서 다 종료가 되면 call stack이 비워지게, 비워지게 됩니다. 그 비워진 call stack 안에 task queue에 쫙 쌓여있던 열 개의 이 익명 함수들이 차례대로 그 call stack으로 이벤트 루프에 의해서 옮겨지게 됩니다. task queue에서 task queue에서 call stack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어, call stack에 쌓이게 된 이 익명 함수가 다시 실행이 되는데요. 이때 이 실행되는 익명 함수가 참조하는 i의 값은 이미 for문이 다 끝난 뒤에 i의 값이기 때문에 i는 몇이, 몇일까요? 그렇죠. 바로 십입니다. 이 i가 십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우리가 console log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십이 열 번 찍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아이아이에프이라는 것을 이해하면 도움이 됩니다. 아이아이에프이는 즉시 실행 함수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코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에 익명 함수가 있고요. 바깥쪽을 괄호로 감싸준 다음 파라미터를 넣습니다. 이때 파라미터 십을 넣게 되면 이 십이 여기 안쪽에 있는 익명 함수의 파라미터 i가 십의 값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이 십, 십의 값을 가지게 된 i, 즉 i에 할당된 십이 바로 어, 변수 i에 십이라는 값이 할당된 것이기 때문에 console log i에는 이 할당된 십이 찍히게 됩니다. 따라서 십이 찍히게 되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아이아이에프이를 활용해서 closure를 만들게 되면 위에서 겪었던 문제, 즉 setTimeout의 모든 값이, 콘솔 값이 전부 십이 찍혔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코드를 한번 살펴보시죠.
어, function j라고 해서 익명 함수가 하나 선언되신, 선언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익명 함수는 아이아이에프이예요. 즉 즉시 실행 함수죠. 왜냐면 여기 i 보이시죠? 이 i가 바로 for문에서 돌아가는 i 값입니다. 이 i 값이 파라미터로 주어져서 이 즉시 실행 함수가 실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i가 영부터 구까지 주어질 텐데 이 주어지는 순서대로 이 안쪽에 익명 함수, 즉 iife 안쪽의 익명 함수에게 j라는 변수가 선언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 선언된 j라는 변수에 이 i 값이 하나씩 할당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아이아이에프이로 만든 익명 함수는 j를 파라미터로 받습니다. J를 파라미터로 받고 있는데 이때 변수 j가 바로 private variable입니다. 즉 우리가 감추고 싶은 변수와 같은 것이죠. 독립 변수라고도 부릅니다. 이 독립적인 변수는 어떻게 움직이냐? 이 변수에 for문의 i 값을 할당하게 되는데요. 즉, 첫 번째 i 값이 영인데 이 i 값이 바로 이 독립 변수 j에 할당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안쪽에 setTimeout 안에 있는 callback function, 즉 이 익명의 함수는 선언 당시의 j, 선언 당시의 j에 할당된 값인 영을 참조하게 됩니다. 즉 private variable을 참조하게 되는 closure가 되는 것이죠. 이 안, setTimeout 안쪽에 있는 익명의 함수가 바로 closure입니다. Closure는 말씀드렸었죠. 독립변수, 즉 private variable을 참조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private variable은 바로 그렇죠. j가 됩니다. 따라서 이 for문이 돌아가는 과정을 앞의 과정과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for문 안에 아이아이에프이를 실행하게 됩니다. 이 아이아이에프이를 실행하게 되면 첫 번째 i 값인 영이 private variable인 j에 할당되게 됩니다. 그래서 j 값은 영이 되는데요. 이때 setTimeout 안에 있는 익명 함수는 바로 이 j 값 영이 할당된 그 영을 영이 할당된 j를 참조하게 됩니다. Closure인 이 익명 함수는 setTime 안에 있는 callback function을 말하는 거죠. 이 익명 함수는 바로 closure인데 이것은 백그라운드로 가서 영 점 일 초 타이머를 기다리게 됩니다. 영 점 일 초 후에 task queue에 이 closure 익명 함수 setTimeout의 callback이 task queue로 이동하게 됩니다.
두 번째 setTimeout부터 열 번째 setTimeout까지는 이 첫 번째 setTimeout이 실행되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그 결과 task queue에는 총 열 개의 closure들이 쌓이게 됩니다. 이 closure는 모든 setTimeout이 실행되고 종료된 다음 기존의 call stack이 다 비워지게 되면 쌓여있던 열 개의 closure들이 기존의 call stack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 이동한 closure들이 실행이 될 때는 처음에 선언됐을 때 참조했던 J 값을 콘솔로 찍게 됩니다. 따라서 제가 말씀드렸었죠. 맨 처음 첫 번째 setTimeout이 실행될 때 그 안에 callback function으로 이 closure가 참조하고 있는 J는 private variable이기 때문에 값이 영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J 값이 바로 영이기 때문에 두 번째 callback function, 즉 closure는 closure가 참조하고 있는 J의 값은 몇일까요? 네, 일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원했던 결과 console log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순서대로 찍히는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코드를 실행하시게 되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여기까지가 closure를 사용하는 목적에 대해서 알아봤고 또 그 목적이 실제로 사용된 예시를 확인했습니다. 어, 혹시 closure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가셨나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closure를 활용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즉 한계점이기도 한데요. 첫 번째는 바로 메모리 관리입니다. Closure는 private variable을 참조하고 있으므로 메모리가 계속 필요합니다. 언제까지 필요하냐? 이 closure에 null 값을 어, 할당하여서 없애버리기 전까지는 계속 이 closure는 다른 private variable을 참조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참조를 끊기 위해서는 이 closure에다가 null 값을 넣어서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렇게 메모리 관리를 해주면 되고요. 두 번째는 scope chain에 따른 검색 비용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Closure라는 것은 이 private variable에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function입니다. 외부에서는 이 private variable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이 closure를 활용한다면 private variable에 접근이 가능하죠. 어떻게 그럴 수 있냐? Scope라는 어, 규칙이 영역이 있는데 이 scope에 체인이 있습니다. 이 scope chain에 따라서 확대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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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위로 variable 값을 참조하기 위해서 찾아 들어갑니다.
그럴 때 closure를 활용하게 되면 이 찾아 들어가는 경로의 시간이 closure를 활용하지 않고 바로 참조하는 것보다는 더 길게 걸리게 됩니다. 따라서 바로 변수에 접근하는 것에 비해서는 scope chain을 따라서 검색을 하는데 시간이 추가적으로 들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어, 한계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점을 주의해서 closure를 활용하시게 되면 어, private variable을 어, 사용하실 수 있게 되고요. 이것은 결국에는 어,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을 JavaScript를 통해서 어, 구현하려고 할 때 굉장히 훌륭한 스킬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결국 사실 closure라는 것이 어, 명세, 표준 명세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아요. 정의가 쓰여 있지는 않은데요. 어, JavaScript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정의, 그리고 목적, 그리고 한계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면서 정확히 알고 가시면 어, 신입 개발자로서 기술 면접 시 질문을 받았을 때 깔끔하게 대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기까지 어, 데이비드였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어, 구독도 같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